첫 번째 일 번 자연수 나누기 분수 중에서 자연수 나누기 단위 분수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선생님이 오 나누기 오분의 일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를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면 하나가 이렇게 있는데 다섯 등분한 것 중에 하나가 오, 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
맞죠?
네.
그랬을 때 이 하나가 되려면 얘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요.
네.
그럼 오분의 일마다 오씩 있다는 뜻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전체가 얼마예요?
이십오.
이십오가 된다는 뜻이에요. 아, 그래서 오에다가 다섯 배 된 거가 하나구나 해서 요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해돼요?
네.
자, 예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 번. 오 나누기 육분의 일 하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육분의 일만큼이 오라는 뜻이니까 오를 몇 배 하면 전체가 나와요?
여섯
여섯 배. 그래서 아, 오 곱하기 육 해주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됐어요?
네.
자, 이게 자연수 나누기 단위 분수입니다. 이해돼요? 자, 그럼 선생님 두 번째는 뭐 할 거냐면요. 자연수 나누기 분수 할 거예요. 아, 자연수 나누기 분수. 얘는 뭐 할 거냐면요, 선생님이 아, 예를 들어서 팔 나누기 삼분의 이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림으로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은 삼분의 이만큼이 팔이라는 뜻이에요. 요만큼이 팔. 그러면 삼분의 일만큼은 얼마예요?
사.
아, 사라는 얘기예요. 그럼 전체가 얼마예요?
십이.
아, 이런 뜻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요. 팔을 두 개로 나눈 다음에, 그쵸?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된 거냐면 나누기 또 삼분의 일 이렇게 해준 거잖아요.
네.
뜻이, 지금 그림의 뜻이.
네.
그래서 사 나누기 삼분의 일이 된 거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사 곱하기 삼.
사, 세 배 해주면 되죠? 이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정확하게 식을 쓰면 팔을 나누기 이하고 곱하기 삼 해주면 되는구나. 그럼 십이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죠. 맞아요?
네.
자, 그럼 선생님 얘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얘 이 번 십이 나누기 어, 칠분의 육 해볼게요. 그럼 칠분의 육만큼이 십이란 얘기니까 전체가 얼마냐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십이 나누기 뭐예요?
육.
육하고 분자 나눠주고 분모에 있는 것을 곱하면 되겠죠?
곱해.
그게 이 그림의 뜻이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십사.
이해됐어요?
네.
자, 물론 우리가 뭘 배웠냐면 뒤에 나오겠지만 아, 십이에다가 나누기를 계산 못하니까 곱하기로 고쳐요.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바꾸는 걸 역수라고 불렀었어요.
네.
근데 역수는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뒤에서 할 거지만 역수는 곱해서 일이 되는 수예요. 곱해서 일이 되는 수. 이해됐어요? 자, 곱해서 일이 되는 수를 역수라고 불러요. 그럼 칠분의 육에다가 뭐를 곱해야지 일이 돼요? 육분의 칠을 곱해야지 약분해서 일이 되잖아요.
네.
아, 그래서 분자하고 분모 바꾸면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아가들 영은 곱해서 일이 되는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영의 역수는 있다 없다?
없다.
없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는 육분의 칠을 곱해주면 돼요. 그래도 같은 값이 나와요. 그죠?
네.
육, 이, 십이, 십사 이렇게요. 방법이 두 가지 있는 거예요. 십이 나누기 분자하고 뭐 해줘요? 다시 분모를 곱하거나, 아, 역수를 취해줘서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꾼 다음에 나누기 뒤에 있는 수를 역수로 바꿔줘서 곱하기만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뒤에서 또 한번 설명할 거니까 일단 여기 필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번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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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내려줄게요. 또 맞아 필기하세요. 역수.
별, 영, 수. 아.
사십일 번에 다음을 계산하시오 그랬어요. 자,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팔을 여덟 개로 나눈 다음에, 그죠? 이게 구분의 일만큼의 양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다시 구분의 일만큼이니까 전체를 구하려면 구를 곱해야 전체가 되죠? 다시 구를 곱해주라 그랬어요. 구 이렇게 구했죠. 그죠?
사 다시 이 번은 아, 넓이 나누기 가로 해줘야 되죠. 그죠? 그래야 세로가 나오죠. 그럼 어떻게 했냐면 육 나누기 분자하고 분모를 곱해주면 다시 전체가 된다고 했죠? 팔 이렇게 되죠. 따라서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자, 십이 분의 오 리터의 가격이 천오백 원입니다. 일 리터는 그랬죠? 그럼 무슨 뜻이에요? 십오 분의 오만큼이 전체, 봐봐요. 전체 일 리터의 가격 중에 십이 분의 오가 천오백 원이 됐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문제의 식은 천오백 나누기 십이 분의 오라는 것과 같아요. 앞으로 많이 보겠지만. 이해돼요?
네.
자, 그래서 부분의 가격이 나와 있고 부분이 나와 있으면요, 그냥 나눠주면 돼요.
어.
그러면 바로 나와요. 원래 식은 이건데요. 하, 우리가 이제 요런 형태 유형을 알게 됐으니까 나누기로 풀면 된다는 거 알면 돼요. 자, 일 리터의 가격이니까 리터를 뒤에 써주는 거예요. 모르는 게 가격이죠? 가격을 앞에 써주고요. 이렇게 해주면 일 리터당 가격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천오백 나누기 오 하고요. 곱하기 십이 해주면 되겠죠?
삼천육백.
그렇죠. 삼백 곱하기 십이니까 아, 일 리터를 사면 삼천육백 원이 되겠구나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삼천육백 원.